안녕하세요. 도시농부 강기운입니다. 오늘은 오이 재배 방법입니다. 오이가 이제 지금부터는 오이를 잘 성장만 잘 해주면은 오이 이제 순지르기, 오이 갭순 제거를 잘 해주시면은 보통 오이는 원순으로 키웁니다. 원순으로 키우기 때문에 오이는 한 5마디 이전에 있는 이제 갭순과 오이 꽃은 따주시면 이제 오이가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는데 저희들은 오이를 갖다가 밑에 한번 보십시오. 이런 밑에 있는 부분이죠. 밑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달고 달하면은 위에 있는 오이는 다 곱니다. 골고 한번 이리 보십시오. 다 골았지요. 이런 식으로 오이가 골기 때문에 밑에 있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한 마디, 둘, 셋, 넷, 다섯 마디. 다섯 마디 이전에 있는 오이는 따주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키우면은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키우면은 위에 있는 오이는 다 골기 때문에 꼭 밑에 있는 오이를 갖다가 다섯 마디 이전에 있는 오이를 꼭 잘라 주셔야 됩니다. 다섯 마디 이전에 갭순이죠. 갭순도 따주시고 여기 한번 볼까요? 이제 한 마디, 둘, 셋, 넷, 다섯 마디 밑에 있죠. 밑에 있는 오이를 다 따준 게 위에 있는 오이가 싱싱하게 이렇게 잘 자랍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밑에 있는 오이를 갖다가 안 따주고 이제 우리가 이제 키웠을 때는 위에 있는 오이가 죽기 때문에 꼭 밑에 있는 오이를 갖다가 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가면서 갭순이 나죠. 갭순은 꼭 제거를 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오이를 키우면은 오이는 굉장히 잘 자랍니다. 잘 자라고 오이는 원줄기형으로 키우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이 잎이 나중에 이제 시들 때 그 갭순에서 또 이제 받아갖고 키우는 방법. 그리고 이제 오이 추비 주는 방법은요, 이제요. 요 오이가 있죠. 오이 옆 바로 우리 한 뼘 반 정도 한 이 정도 되었을 때 이제 추비 주는 방법. 추비를 주실 때는 한 2컵 정도, 한 컵, 예, 2컵을 주시고 이렇게 묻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묻어 주시면 우리가 이제 복합 비료를 주시면 되는데 워낙 많이 가물기 때문에 자, 수용성 비료 빨리 녹는 걸 주겠습니다. 원래 이제 오이는 이제 우리가 밑거름을 주는데 이거는 복합 비료와 이제 일반 요소 있죠. 반반 섞으십시오. 반반 섞어 갖고 이제 주십시오. 그래서 주는데 한 주먹 정도, 여기에 한 주먹 정도 흙을 해서 덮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덮어주면은 오이는 성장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열매가 이제 맺히면서 오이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꾸라지죠. 이런 거는 일반 요소 부족입니다. 요소가 부족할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보통 요소가 부족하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오이가 매끈해야 되는데요. 예, 휘어집니다. 휘어지기 때문에 요소가 부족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오이 다섯 마디 이전 겹순과 오이 이제 꽃을 모두 제거해 주면은 위에 있는 오이는 굉장히 성장이 좋고, 이제 만약에 이걸 갖다 달았을 때는 이렇게 이제 부족한 이제 영양분이 밑으로 다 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밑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이제 오이는 여섯 마디 이전 오이 겹순과 꽃을 따주면은 오이는 잘 자랍니다. 오이 잘 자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